안녕하세요. Jay쌤여행TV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꼽히는 울릉도를 소개합니다. 울릉도에서 꼭 가봐야 할 최고의 여행 명소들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또한 여행에 도움이 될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 여객선은 태성해운의 우리누리 1호입니다. 여객선 선택은 울릉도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태성해운의 우리누리 1호는 가장 보편적인 항로인 포항에서 출발하는 여객선이고 첨단 기술을 자랑합니다. 매일 왕복 1회 운항이고 평수기에는 포항에서 오전 9시 10분, 오후 2시에 울릉도 사동항에서 출발합니다. 동절기에는 포항에서 오후 2시 30분, 울릉도 저동항에서 오전 9시에 출발합니다. 넓은 짐 보관소가 있어서 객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1, 2층에 총 448개의 좌석이 있습니다. 좌석 간 공간도 넓고 등받이가 높아서 쾌적한 탑승이 가능합니다. 3시간 30분 정도를 달려 울릉도 사동항에 도착합니다. 사동항에는 고급 리조트를 비롯한 좋은 숙소들이 많아서 도착지로 적합합니다. 편안한 탑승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인 울릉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관음도입니다. 관음도는 섬 속의 섬으로 죽도와 독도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울릉도의 부속섬입니다. 또한 국가지질공원으로 지정된 무인도입니다. 2012년에 섬목과 관음도를 연결하는 보행연도교가 놓이면서 개방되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에메랄드빛 바다로 유명하고 각종 홍보물의 메인을 장식하는 곳입니다. 연도교는 길이 140m, 높이 37m, 그리고 폭이 3m입니다. 관음도는 사람의 접근이 어려워 원시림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쉽게 보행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걷기 좋은 데크길을 걸으며 환상적인 경치를 감상하기에 좋습니다. 아름답게 지어진 보행교와 관음도가 보입니다. 총 3개의 전망대가 있고 각종 지질 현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행교는 걷기에 좋고 주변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주변에 있는 죽도와 삼선암도 잘 보입니다. 두 번째 여행지는 삼선암입니다. 삼선암은 울릉도 해상 비경 가운데 으뜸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북면 천부리 앞바다에 우뚝 서있는 세 개의 기암이고 높이는 각각 107m, 89m, 58m에 이릅니다. 삼선암에는 지상으로 놀러온 세 선녀에 얽힌 전설이 내려옵니다. 나란히 서 있는 바위가 두 언니이고 홀로 떨어져 있는 작은 바위가 막내입니다. 이 해안가가 사진 명소이고 많은 사람들이 인생샷을 찍습니다. 이 두 바위는 이선암, 삼선암이라 불리고 합쳐서 부부바위라고도 불립니다. 막내 바위에는 풀 한 포기 나지 않고 외로이 떨어져 있습니다. 해질녘에 오면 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태하전망대입니다. 이 전망대까지 모노레일을 타거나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걸어서 가면 대략 25분 정도가 걸리고 멋진 경치를 감상하면서 등산할 수 있습니다. 정상에 도달하면 가장 먼저 울릉도 등대가 보입니다. 태하 등대로도 불리고 최초 점등일은 1958년 4월 11일입니다. 울릉도에서 가장 유명한 전망대인 태하 전망대에서 해안 절벽인 대풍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 관광 백선에 꼽힌 곳이고 대한민국 10대 비경으로도 선정되었습니다. 멋지게 솟아오른 해안 절벽의 모습이 환상적입니다. 등대와 전망대 그리고 아름다운 낙조의 모습이 잘 어우러집니다. 특히 해질녘에 오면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위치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습니다. 철망과 유리 구간도 있어서 약간의 아찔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절경을 감상하면 절로 힐링이 됩니다. 꼭 가봐야 할 명소입니다. 네 번째 여행지는 코끼리 바위입니다. 현포와 천부 사이에 위치한 공암으로 코끼리를 닮아 코끼리 바위라고 불립니다. 주상절리 바위에는 작은 배가 드나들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그 부분이 코끼리의 코를 닮았습니다. 뒤에 독특한 송곳바위가 있고 정말 이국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섬 일주 유람선을 타면 좀 더 가까이에서 관찰이 가능합니다. 카약을 타고 오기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여행지는 죽도입니다. 죽도는 도동항에서 비정기 유람선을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도동항에서 이어지는 아름다운 해안 산책로도 감상하면서 죽도로 출발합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면서 20분 정도 후에 죽도에 도착합니다. 죽도에 내리면 유일한 진입로인 인상적인 나선형 계단이 보입니다. 죽도는 울릉도 부속섬 중 가장 큰 섬이고 대나무가 많아 대섬이라고도 불립니다. 달팽이 계단으로도 불리는 이 진입로에는 총 365개의 계단이 있습니다. 산책로가 잘 조성돼 있고 잠시 걷다 보면 죽도 산장이 나옵니다. 이 산장의 유일한 주민인 김유곤 씨가 살고 있고 직접 재배한 더덕으로 만든 주스가 유명합니다. 들판을 지나 전망대로 이동합니다. 죽도 전망대에서는 건너편에 있는 관음도와 삼선암을 볼 수 있고 아름다운 풍경이 일품입니다. 전망대를 지나 둘레길을 걸어가면 아름다운 대나무 숲길이 나옵니다.
희망의 연주라고 하는 독특한 조형물이 나오고 계속해서 멋진 대나무 숲이 이어집니다. 바람의 정원에도 조형물이 있고 피크닉 테이블도 있어서 잠시 쉬었다 가기에 좋습니다. 체류 시간이 1시간 20분 정도로 짧지만 충분히 돌아볼 수 있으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여행지는 천부 해중 전망대입니다. 천부항에서 선목 방향 100m 바다에 설치된 해중 전망대이고 수심 6m 바닷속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여러 조형물과 쉼터가 잘 갖춰져 있고 전망대로 걸어가는 길이 상쾌합니다. 주변 바닷물이 정말 맑고 파도 소리가 시원합니다. 이제 걸어서 수중으로 이동합니다. 서서히 수심이 깊어지고 다양한 어종의 물고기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닷속 광경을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고 울릉도 바다의 풍부한 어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여행지는 저동항과 촛대암입니다. 촛대바위는 저동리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바위를 배경으로 떠오르는 일출 풍경이 일품입니다. 주변에는 방파제가 있고 부근은 낚시터로 이용됩니다. 좌측으로 도동항까지 이어지는 행남해안 산책로가 있어서 산책을 즐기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저동항은 울릉도의 대표적인 어업전진 기지인 국가어항입니다. 저동항은 아름다운 야경으로도 유명합니다. 각종 위락시설이 많고 아름다운 조명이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촛대바위에 밝은 조명이 켜져 좋은 포토존이 됩니다. 방파제를 따라 등대까지 야간 산책을 하기에 좋습니다. 여덟 번째 여행지는 봉래폭포입니다. 봉래폭포는 저동항에서 2km 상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는 길에 천연 에어컨인 풍혈이 있어서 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작은 폭포와 나무 데크길이 잘 조성돼 있고 아름다운 삼나무 숲도 있습니다. 걷기 좋은 길이 이어지고 산림욕장도 있습니다.
20분 정도가 지나면 폭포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봉래폭포는 3단 폭포이고 울릉읍 주민의 상수원입니다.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폭포의 수량도 상시 풍부합니다. 떨어지는 물줄기를 바라보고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사색에 잠겨도 좋습니다. 모든 것이 아름다운 울릉도 여행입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